네, 안녕하세요. 아빠차티비의 강부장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따사롭고 완전 가을 하늘입니다. 지금 뒤에 하늘 보이시죠? 너무 맑고 화창합니다. 이제 추석이 이제 불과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예, 여러분들 인기 있는 차량 한번 또 다시 한번 갖고 와봤어요. 올뉴카니발 차량 갖고 왔고요. 오늘은 어저께 보여드린 어, 올뉴카니발 노블레스 등급과 다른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 갖고 왔는데요. 이천십오 년 삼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한 십구만 킬로, 십구만 육천 킬로 정도, 예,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주행이 많은 만큼 가격도 저렴하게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갖고 왔으니까 차 상태 한번 꼼꼼하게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이고요. 차량 번호 사십팔 조의 사칠육오 차량입니다. 예, 꼭 번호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본넷 상태 한번 보면요. 지금 여기, 여기 오늘 야외라서 잘 보이시죠? 예, 차량은 주행이 조금 있다 보니까 미세하게 돌팀 흔적들은 약간씩 보이고 있고요. 예, 전체적인 도장면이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라이트도 에이치아이디, 예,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자리 잡힌 모습 보이고요. 전방 감지 센서, 예, 확인할 수 있고요. 범퍼랑 휀다 단차 전혀 없고요. 휠 상태, 예, 좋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볼 수 있고요. 외관 한번 문콕이나 스크래치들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문콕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뒤쪽 휠 상태도 미세하게 생활 기스, 스크래치 정도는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는 양호한 편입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충분히 남아 있고요. 뒤쪽 휀다, 범퍼, 단차 전혀 없고요. 자, 뒷모습 한번 볼게요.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예, 자리 잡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보이시나요? 전동 트렁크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컨비니언스 패키지라고 하죠. 예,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로, 예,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트립 상태나 등받이 상태 깨끗하게 양호된 편이고요. 예, 트렁크 바닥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닫아 볼게요. 네, 다른 뭐 이음이나 잔고장 없이 깨끗하게 잘 정상 작동합니다. 이쪽 범퍼랑 휀다 단차 이쪽도 없고요. 휠 상태 미세하게 찍힘 같은 거 하나 정도 있고요. 예, 양호한 편입니다. 휠 상태도. 뒷타이어는 네, 옆과 동일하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외관면 한번 보시면은 아, 여기에 약간의 문콕 흔적은 하나 정도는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프레스티지니까 당연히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있잖아요. 예, 깨끗합니다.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고 있고요. 이따가 실내 보여드릴 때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실내 옵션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운전석 트립입니다. 트립 상태 예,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자리 잡혀 있고요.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시트 상태. 시트 상태, 예, 베이지 톤으로 깔끔하게, 어, 세차 잘 되어져 있고요. 아, 이쪽에 약간, 예, 찌-, 시트가 터졌네요. 이쪽이. 요거는, 예, 복원 처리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은요. 자, 이백이십 볼트 미끄럼 방지 기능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주유구 버튼 자리 잡혀 있습니다. 시동 한번 켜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약 십구만 육천칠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네, 정품 내비게이션 자리 잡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공조기, 예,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 옵션 보시면은 양, 양쪽은 아니고 양쪽은 열선만, 양쪽 열선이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삼 단 정상 작동하고요. 핸들 열선, 에코 모드, 어, 전방 감지 센서, 예, 자리 잡혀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유에스비 억스 단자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네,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위쪽, 위쪽 보시면은 하이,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도 좌우, 예, 지금 현재, 예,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자, 다시 닫아 볼게요. 네, 오토 슬라이딩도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올뉴카니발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이 맞는 걸로 유명하죠. 예, 사용 설명서도 자리 잡혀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예, 콘솔 박스 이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차량도 A필러 쪽에 담배 흔적이 없는 거 봐서는 아마 흡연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전차주가 깨끗하게 관리를 하신 것 같고요. 주행이 조금 많고 연식이 조금 있을 뿐이지 차량 상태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동 트렁크 버튼입니다. 예, 그럼 저랑 같이 뒷좌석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전동 트렁크 이쪽도 이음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아, 목베개는 서비스로 <laughs> 달아 놓으셨나 봐요. <laughs> 목베개가 뒤쪽에 편안하게, 예, 누우시라고 목베개까지 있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좌우 정상 작동하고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기능 있고요. 요거는 컨비니언스 팩에 같이 추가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예, 프라이버시 커튼 수동으로 있고요. 삼 열 한번 볼게요. 삼 열 시트 상태. 삼 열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삼 열에도 당연히 프라이버시 커튼 있고요. 예, 지금 에어컨 너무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천장 상태도, 예, 깨끗합니다. 예, 천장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그러면 강부장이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외관 실내 한번 강부장이랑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차량 상태는 양호하고요. 예, 뭐 운행하시는데 크게 지장을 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마모도가 조금 부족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이천십오 년 삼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식 올뉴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성능 또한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그, 구, 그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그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없지만 전동 트렁크가 추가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HID 라이트라든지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예, 스위치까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한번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예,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아빠차 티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